자, 이 자세 유지하세요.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쭉 내밀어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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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뒤에 5분 당길 때까지 멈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왼손에 모아 잡으세요. 지금 걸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연습했죠? 이거 연습했죠? 이 손을 신경 쓰지 마세요. 얘 연습했던 것처럼만 걸으시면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차를 타고. 자, 차려. 자, 앞으로 가. 자, 성큼, 성큼 발바닥 들어주고, 보폭 성큼, 성큼.
오. 예, 끌어주세요. 끌어주세요. 스틱을 끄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힘 빼시고, 자, 약간 구부려도 돼. 얘를 하시고, 보세요. 가면서, 걸어가면서 점점 손목 이렇게 풀어지면 안 돼요. 힘드시더라도 참고, 얘 제끼고 어떻게? 똑같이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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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큼 가시면 돼요. 힘드시더라도 가시고, 자, 앞으로 가. 손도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시고요. 보폭을 넓게. 얘가 쭉, 그렇죠. 턱을 당기세요. 턱을 당기, 그렇지. 유연하신 거예요. 그렇죠. 여기만 당기시죠. 네. 그래도 두부 사임보다 덜 당기시는 거예요. 아까 두부 사임은 아주 짱짱해서 톡 뜨면 아마 근육이 파열될 정도로 짱짱하셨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앞으로 하는 건 중요하죠. 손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자, 차를 타시고요. 자, 손바닥, 손목 젖히시고요. 손목 반대 더.
수평.
아니, 이렇게 힘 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유지.
그렇죠. 수평.
유지요. 자, 밀어보세요, 뒤로. 미세요.
뒤로.
그렇죠. 힘 빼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을 빼.
내릴 때.
앞으로 하라고. 힘을 빼려면 이렇게.
그렇죠. 배, 우리 삿대질 한 거하고 똑같아요, 형님.
빨라요. 속도 너무 빨라요. 손이 더 엉덩이 뒤로 가야죠. 쭉쭉쭉. 보폭 넓게.
그렇죠. 우리 배 쭉, 배를 우리 삿대질 한다 하잖아요.
과장님 손목이 더 구부러져야 돼요.
와, 잘하시네. 우리 펜션 사장님 잘하시네.
젖히고. 자, 앞으로 가. 이렇게. 그렇죠. 손이 뒤로 갈 때 손목으로 뒤로 밀어줘야 돼요. 아니죠. 자, 가세요. 자, 차려. 앞으로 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요.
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손목 아니에요.
오, 왼손이 더 잘 되네요. 그렇죠. 와, 엄마. 오늘 원리를 알아버렸네. 그래요. 바닥을 지지해서 딱 밀어주는 거죠.